강서대학교 등촌제 판타지 페어리테일, 가은제역, 한솔인역 이렇게 두 팀으로 나뉘어 각 학과 부스에서 메인 게임을 진행한 후 스티커를 먼저 채워 총학생회 부스에 빨리 제출하는 팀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총학생회 부스에서는 이구동성 게임을 진행합니다. 총동아리 연합회 부스에서는 숨겨진 공찾기 게임을 진행합니다. 사회복지학과 부스에서는 감으로 7초에 맞추어 똑딱을 외치면 성공하는 게임을 진행합니다. 상담심리학과 부스에서는 더 큰 숫자를 뽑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을 진행합니다. 신학과 부스에서는 손에 쥔 사탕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맞추는 게임을 진행합니다. 간호학과 부스에서는 달란트 3장을 뽑아 합산 점수가 더 크게 나오는 사람이 승리하는 높은 달란트 맞추기 게임을 진행합니다. 식품영양학과 부스에서는 뿅망치 게임을 연속 2번 진행합니다. 실용음악학과 부스에서는 5초 안에 주어진 초성에 맞는 단어 2개를 말하는 게임을 진행합니다. G2 빅데이터 경영학과 부스에서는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게임을 진행합니다. 그럼 두 팀의 스티커판 경쟁 바로 만나볼까요?
자, 준비 시작.
두 팀 모두 출발을 했는데요. 한솔 인혁팀은 가은제역팀을 견제하며 제일 먼저 씨름 부스로 가는 것 같네요. 씨름 부스에는 사람이 많지만 일단 기다려본다고 합니다.
나 못할 것 같아.
한솔 인혁팀 씨름 부스에서 첫 번째 게임을 합니다. 5초 안에 초성 2개 맞추기라고 하네요.
5초요? 5초 두 개로. 5, 아, 세수. 4,
너무 쉽게 맞추는데요. 역시 상심이라 그런지 바로 상심을 외치네요. 빠르게 스티커를 얻습니다. 가은 제역팀의 첫 번째 게임은 사복 부스의 감으로 7초 맞추기 게임이네요. 많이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아, 5번의 시도 끝에 드디어 통과를 하네요. 어려운 스티커 얻기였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게임 한솔 인혁팀으로 넘어가 볼까요? 신학과 부스의 홀짝 게임이네요. 네, 아쉽게도 못 맞췄네요. 가은 제역팀이 두 번째로 간 곳은 씨름 부스네요. 와, 여기서 패스가 나오네요. 대단한데요? 빠르게 두 번째 스티커판을 채웁니다. 다음 한솔 인혁팀은 빗경에서 하나 빼기를 하네요. 아, 하나 빼기인데 둘 다 주먹을 내버렸습니다. 다행히도 빗경 학생회에서 살짝 봐주신 것 같네요. 가은 제역팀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볼까요? 네, 총동아리 부스에 줄을 서네요. 총동아리 부스 게임은 구슬 찾기입니다. 쉽게 맞추네요.
안 내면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오.
한솔 인혁팀 이번엔 총동아리 부스를 갔네요. 와, 너무 많이 섞으시는데요? 맞출 수 있을까요? 와, 스티커를 얻었네요. 다음 한솔 인혁팀은 줄이 짧은 사복 부스에 줄을 섭니다. 가은 제역팀은 신학과 부스로 왔네요. 홀짝 맞추기 게임 빠르게 통과해줍니다. 아까 가은 제역팀은 5번이나 시도를 했는데요. 과연 한솔 인혁팀 사복 부스 얼마나 빠르게 통과할까요? 와, 한 번에 맞췄네요. 대단합니다. 이번 스티커도 쉽게 얻는데요. 가은 제역팀 이번엔 상신 부스로 가네요. 한 번에 통과합니다. 한솔 인혁팀은 시경 부스로 왔네요. 가위바위보도 잘하고 공격도 너무 잘하는데요.
와, 미쳤다. 네.
가은 제역팀 빗경 부스에서 빠르게 스티커를 얻고 나옵니다. 다음 간호에서 줄 섰는데요. 아, 줄이 너무 길어 총학 부스로 간다고 합니다. 앞에 한솔 인혁팀이 있는 걸 보고 빠르게 뛰어가네요. 와, 가은 제역팀 이구동성 게임도 한 번에 통과해 이제 마지막 스티커만 남겨뒀는데요. 한솔 인혁팀 막으려고 하네요.
이 팀도 빠르게 이구동성 게임 통과합니다. 가은제역팀을 따라잡으려 빨리 뛰어가네요. 빠르게 뛰어서 도착한 곳은 바로 신학과인가요? 홀짝 게임도 쉽게 통과합니다. 이 정도 속도면 가은제역팀 따라잡을 수 있겠는데요. 이제 한솔인혁팀 간호만 남겨둔 상황인데요. 빨리 간호부스로 달려가야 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가은제역팀도 먼저 간호에서 줄을 서고 있나 봅니다. 이렇게 되면 가은제역팀이 실패하고 한솔인혁팀이 한 번에 성공해야 한솔인혁팀이 이길 수 있을 텐데요. 가은제역팀 시작합니다. 총 3장의 카드를 뽑아 사회자보다 높은 점수가 나와야 하는 게임인데요. 한솔인혁팀의 지길 바라는 응원 소리를 들으며 카드를 뽑습니다. 하지만 가은제역팀 한 번에 성공하네요. 한솔인혁팀 막으라고 소리칩니다. 한솔인혁팀도 빠르게 게임을 시작합니다.
뒤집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쉽게도 점수가 낮네요. 같은 시간 가은지역팀은 빠르게 총학부스로 달려가 스티커판을 제출하네요.
이거 제출 어디 하면 돼?
이상 판타지 페어리테일 강서 타임제.
끝났어. 이러면 우리가 이긴 거야.
가은제역팀의 승리입니다.
한 번 해줘, 한 번 해줘.
가은제역팀 한솔인혁팀한테가 야유를 보내네요. 이것이 승자인가요? 하지만 한솔인혁팀 기죽지 않고 상대해주네요. 한솔인혁팀 졌지만 마지막까지 화이팅하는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 도전 꼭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자자, 아자자.
와, 드디어 한솔인혁팀도 간호를 마지막으로 스티커를 얻습니다. 이미 졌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빠르게 스티커판을 제출하러 뛰어가네요. 자, 이렇게 한솔인혁팀도 스티커판 제출하여 게임이 끝났습니다.